한국의 이대훈이 밟히며 도발을 당했다. 코피는 흐르며 컨디션은 더 악화되었다. 상대 선수의 킥에 맞지도 않았는데 상대의 점수는 4점이나 올라갔다. 이대훈의 발차기는 상대 선수의 머리에 정확히 닿아도 점수가 들어가지 않는다. 비디오 판독을 신청해 보아도 사람들은 우리나라에 야유를 보낸다. 2013년 멕시코에서 열린 세계선수권 대회에서 매우 억울하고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다. 수많은 관객들의 야유 속에서 우리나라에게 상황의 흐름이 불공평한 방향으로 흘러간 이유는 멕시코에서 열린 대회에서 멕시코 선수와의 결승전 대결이기 때문이다. 상대 선수는 다수의 세계대회 경험과 입상 경력까지 있는 이대훈 선수와는 다르게 세계 무대에서 한 번의 입상 경력도 없는 선수이지만 멕시코 자국 대회에서는 다수의 1위를 차지했다. 이 둘은 올림픽보다도 힘들다는 세계선수권 결승 무대에서 만나게 되었다. 결승전인 만큼 긴장감은 배가 되었고 상대 선수는 멕시코 자국민들 앞에서 당당히 이대훈을 꺾고 멕시코 태권도 영웅이 되길 꿈꾸었다. 그리고 1라운드가 시작됐다. 2013년 당시 복부 공격은 전자호구 채점이고 머리 공격은 가운데 앉아있는 심판에 의한 수동 채점이다. 그 순간 멕시코 선수의 발차기를 방어해내며 역으로 내려차기 공격을 머리에 적중시키는 이대훈 선수. 하지만 점수가 올라가지 않았다. 상당히 어이가 없었다. 코치는 굳은 표정으로 비디오 판독을 신청한다. 그러자 곧 엄청난 야유가 쏟아졌다. 이대훈의 내려차기는 상대의 머리가 아래로 밀릴 정도로 정확히 들어갔다. 심사위원들은 이를 다시 되돌려보면서 결정했다. 다행히도 비디오 판독은 우리를 속이지 않았다. 결론은 머리 공격 성공으로 인한 3점 획득. 코치가 비디오 판독을 신청하지 않았다면 구렁이 담 넘어가듯 흐지부지 넘어갈 일이었다. 정당한 판정으로 채점된 점수이지만 엄청난 야유가 쏟아졌다. 그리고 다시 재개된 경기. 이대훈의 움직임은 정말이지 너무 빨랐다. 그리고 또 한 번의 복부 공격이 적중했다. 5대0이 되어 앞서고 있는 상황. 상대 멕시코 선수는 벌어진 격차에 마음이 급해졌고 아까와는 다르게 공격적인 플레이로 나아갔다. 그렇게 1라운드 종료가 되었다. 곧이어 시작된 2라운드. 1라운드와 같은 흐름으로 계속 플레이를 유지한다면 여유롭게 승리를 따냈겠지만 여기서 그 흐름이 끊어진다.
이대훈의 3점짜리 머리 공격이 성공하지만 멕시코 선수는 그것을 밀쳐내며 그러면서 중심을 잃은 이대훈 선수의 얼굴에 사커킥을 날린다. 멕시코 선수는 그러면서 이대훈의 위에서 세레모니를 하며 환호성을 지른다. 넘어지며 상대방의 발이 이대훈의 코를 스쳤지만 타격을 준 것으로 보아 심판들은 멕시코 선수에게 이를 머리 공격 성공에 의한 3점을 주었다. 코 부상으로 인한 출혈로 인해 호흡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상황. 그래도 이대훈 선수는 포기하지 않았다. 그런데 그때 갑자기 상대 선수에게 4점이라는 점수가 순식간에 올라간다. 너무도 어이없는 상황. 대표팀 코치는 다시 비디오 판독을 신청했다. 자리로 돌아가는 코치의 뒷모습에 어마어마한 야유가 쏟아졌다. 그리고 느린 화면으로 되감기된 화면에는 아주 충격적인 장면이 나왔다. 아예 상대의 발이 얼굴에 닿지도 않고 스치지도 않았다. 심판들이 이를 회전을 이용한 머리 공격 적중으로 판단하고 4점이나 점수를 준 것이다. 지금 억울한 상황으로 비디오 판독이 두 번이나 나왔는데 이쯤 되니 왜 이 멕시코 선수가 세계 무대 입상 단상에 한 번도 보이지 않다가 이렇게 갑자기 세계 가장 큰 대회의 결승 무대까지 올라왔는지도 의문이 드는 순간이었다. 판독 후 상대 선수에게 주었던 4점은 다시 회수되었다. 판독은 속이지 못했다. 관객들은 이 느린 화면의 비디오 판독으로 맞지 않았음을 정확하게 봤음에도 불구하고 야유만 퍼부었다. 그리고 이어진 경기, 이대훈은 영혼을 끌어내어 쏟아부었다. 세계선수권 결승전이지만 이미 실력 차이는 상당했다. 상대 선수의 한계가 보이는 순간이었다. 발로 안 되니 주먹으로 쳐보고 발버둥 쳐도 점수는 들어가지 않는다. 전자호구가 머리 공격을 채점하는 심판들처럼 멍청하지 않으니 말이다. 참고로 이런 어이없는 상황들 때문에 2016년부터 헤드기어에도 전자호구를 도입했다. 2라운드 종료. 스코어는 12대 3으로 벌려졌다. 상대 선수는 전의를 상실했다.
그 순간 멕시코 선수의 발차기를 멋있게 피한 이대훈 선수의 카운터 발차기 한 방이 깔끔하게 적중한다. 점수는 16대 4. 아직 라운드가 끝나지 않았지만 심판은 경기를 중단시킨다. 10점 이상으로 격차가 벌어졌을 때 우세한 선수의 승리로 마무리 짓고 끝내야 하는 것이 규칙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경기가 끝이 났다. 멕시코 선수에게 유리한 상황과 그 안에서 부상이라는 열악한 상황도 주어졌지만 한국의 이대훈의 벽은 높았다. 또 이렇게 수많은 상대국가 관객들이 야유를 하는 상황에서 정당함을 외치기 위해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는 코치의 심리적 압박감은 말도 못할 것이다. 한국의 이대훈은 경기가 끝나도 상대 선수의 손을 잡고 높이 올려주며 그를 인정해 주었다. 이날 올림픽보다도 힘들다는 이 2013 세계선수권 대회에서 이대훈을 포함한 남자 여자 통합 금메달 6개, 은메달 3개, 동메달 1개, 총 10개의 메달을 획득하며 한국은 국가랭킹 1위로 오르며 우리나라 태권도의 위상을 높였다.